이 시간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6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10쪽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6절로 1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바울이 일어나 손태자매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 가니라. 아멘. 여러분, 청상배우님의 뒤천년하는 시를 알고 계시죠? 장례식장에 가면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새벽비와 닿으면 쓰러지는 이슬 덕으로 손에 손을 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은 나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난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아름다운 이 소풍이 끝나는 날 하늘나라로 돌아가겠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말하는 하늘이 우리가 말하는 하늘과 같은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대로 우리는 언젠가는 돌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로 돌아가고 싶으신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우리 이 땅의 삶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마련하신 곳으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성경에서는 나그네 된 백성이다. 우리가 나그네다 이렇게 말해요. 나그네는 어때요? 여행을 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디서 출발해서 어디로 돌아가는 거죠? 우리는 지금 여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정착해서 영원히 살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는 이 세상을 잠시 머물 세상이라고 말해요. 어떤 사람은 100년을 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150년을 살기도 하지만 짧든 길든 우리는 언젠가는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건 그런 거예요. 우리가 나그네로 살다가 우리의 종착지인 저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간다는 것이지요. 예수님의 삶도, 공생애 삶도 그런 나그네의 삶이었어요. 예수님이 복음을 들고 세상을 여행하는 나그네가 되셨죠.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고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병든 자와 약한 자를 고치셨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선포하셨어요. 쉼없이 여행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왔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다고 선포하고 그러므로 회개하라고 말했어요. 그분의 나그네의 길은 쉽지 않았잖아요. 모함도 많았습니다. 시기 질투도 있었고 죽음의 위협도 있었어요. 그리고 그의 나그네 길의 마지막은 십자가가 있었어요. 골고다를 올랐고 십자가를 졌고 피를 죽으셨어요. 이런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삶도 그랬었어요. 구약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스라엘 조상인 그들의 삶도 나그네였잖아요. 그들의 삶이 나그네. 그리고 그들의 후손인 이스라엘 백성도 오늘 성경에 보니까 나그네 되었다. 어쩌면 우리는 광야의 나그네 삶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처럼 지금 그렇게 나그네 길을, 광야의 길을 가고 있는지. 우리만 그러겠습니까? 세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이 나그네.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숙생이라는 대중가의 가사처럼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구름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인생. 그들도 나그네고 우리도 나그네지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뭐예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갑니다. 여러분 어디서 오셨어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왔어요. 그리고 우리 어디로 갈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로 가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천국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셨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것을 믿습니까? 정말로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나그네 된 이 인생길에서 뭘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 천국에 가기 위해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냥 허송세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천국에 들어갈 준비를 잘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준비가 잘 되셨냔 말이에요.
우리는 준비를 잘해야 합니다. 바울이 빌립보서 2장 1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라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무엇을 이루라? 구원을 이루라. 할렐루야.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 가야 돼요. 어떻게 해요? 항상 두렵고 떨림으로 말이에요. 아, 다 됐어 라고 말할 수 없는 게 우리예요. 우리에게는 수많은 시험이 있습니다. 유혹이 있습니다. 아무도 우리의 마지막을 장담할 수 없어요. 그러면 날마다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야 합니다. 구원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결코 쉽지 않지 않습니까? 저는 쉽지 않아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결코 쉽지 않아요. 왜 쉽지 않지요? 세상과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구원받은 자가 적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아니, 일반적으로 이렇게 물어야 되잖아요. 구원받은 자가 많겠습니까? 이렇게 묻는 게 정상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왜 구원받은 자가 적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 의미가 너무 분명해요. 그 사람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어떤 나그네 여행길을 보고 상황을 보니까 구원받은 자가 결코 많지 않을 것 같아요. 그만큼 뭐예요? 만만치 않고 쉽지 않은 길을 예수님과 제자들이 가고 있다. 왜냐하면 세상의 가치와 방법을 따르지 않기 때문에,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마음과 자기의 가치로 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믿는 사람은 세상의 방법과 가치를 거절해야 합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리고는 내 자신을 내려놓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내가 종종 이렇게 말하죠. 예수 믿고 구원받기 쉽습니다. 맞아요, 쉽습니다. 그러나 정말 예수 믿는 자답게 신앙생활하는 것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지난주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야기했지요. 거짓말하는 거 뭐 대수롭지 않은 거잖아요. 누구나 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그것이 대수로운 것이 아니에요. 적은 거 큰 게 없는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그 말씀들을 다 지키면서 사는 게 얼마나 우리에게 어렵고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의 길은 외롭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외롭게 된다고 합니다. 힘들고 이 길이 참 험하다는 생각을 해요. 예수님께 그런데 직접 그런 이야기를 하셨잖아요. 마태복음 7장 14절에 예수님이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생명으로 인도하는 이 문은 뭐하다고요? 좁다 그랬어요. 협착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찾는 자가 많다, 적다? 적다. 이영훈 전 대법원장 아시죠? 그분이 신앙이 아주 좋으신 분이에요. 좀 보수적인 신앙을 가지고 계신 거고. 근데 그분이 이제 대법원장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조언을 많이 하죠. 어디 가서 예수 믿는 거 티내지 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죠? 뭐 굳이 티낼 필요 있어요? 없지요. 가서 어디 가서 뭐 간증 오라고 하면 가서 간증하지 마라. 그 구설수에 오르는 거거든. 그냥 조용하게 그냥 예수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렇게 조용하게 신앙생활 해야 된다. 어디 가서 그리스도를 절대 티내면 안 된다. 근데 이제 이 대법원장님이 사랑의 교회 옥한흠 목사님 추모할 때 초청을 받아 간증하려고 갔어요. 아니, 간증하지 가지 말라고 했는데 간증하라고 한 거야. 그리고는 이제 간증 다 끝나고 옥 목사님하고 이야기할 기회가 있어요. 근데 이 대법원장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저는 예수님과 대법원장을 바꿀 마음이 없습니다. 대법원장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수에 비해서는. 그는 그 세계에서 예수 말고는 더 중요한 것이 없다고 고백하고 선언한다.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그 무리에서 소외되죠. 왕따가 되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그랬어요. 예수를 믿는 것은 섬이 되는 것이다. 나는 근데 거기다 하나 덧붙여서 외딴 섬이 되는 거다. 고립되는 거다. 점점 좁아지는 거예요. 우리에게 절대 넓은 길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점점 외로운 섬이 되고 우리에게는 정말 많은 모험과 도전이 기다리고 있어요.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람이 바울입니다. 그는 고린도후서 11장 23절로 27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요. 그가 얼마나 많은 일을 경험했는지요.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다. 유대인에게 40에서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고 3번 태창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에 파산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 위험과 동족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뭐예요? 바울이 복음을 들고 전도 여행을 하면서 경험한 거랍니다. 복음을 들고 믿음의 여행을 하는 사람은 이런 어려움을 경험한다. 이런 도전에 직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그네 인생이 힘든 거예요. 특히 나그네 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어려운 거지. 바울이 말하지 않아도요. 예수 믿는 건 외로울 수 있고요. 쓸쓸할 수 있고요. 힘들 수 있고요. 그러나 우리는 결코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그 하나님 나라 그것을 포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가 준비를 잘해요. 우리가 나그네 백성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잘 준비하는 것 동시에 우리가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나그네 백성으로 살면서 천국을 소망함과 함께 우리가 해야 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 경주해야 한다는 거죠. 바울은 에베소서 5장 10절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 시험해 보라는 거예요. 생각해보고 실천해보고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해보라.
그리고 어떻게 기쁘게 할 수 있느냐? 그것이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우리가 빛의 열매를 맺어야 한다는 거예요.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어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은 꼭 거룩한 것이고 구별된 삶이죠. 갈라디아 5장은 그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말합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고 빛의 열매를 맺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있어요. 하박국 3장 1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정말 기쁘게 하는 것은 뭐냐면요, 하나님 그분을 즐거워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분을 기뻐하는 거예요. 저도 이 정도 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뭐가 없으면 없다고 불평하고, 안 되면 짜증내고, 괴로우면 괴롭다고 말하고. 아니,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는데, 성령이 내 안에 계시는데도 아니 자꾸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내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 하루하루 삶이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어떤 최종적인 목표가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리고 하나님도 기뻐하는 게 있죠. 그것은요, 복음을 들고 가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급속도로 빠르게 도시화가 되면서 현대화되는 현대 문명 속에서요, 사람들은 어때요? 외롭습니다. 근데 외로운데 왜 외로우냐면요, 개인주의가 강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간섭을 싫어합니다. 누가 내 주장에 방귀를 들면 기분이 나쁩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점점 교회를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하나님을 자꾸 간섭하시잖아요. 아, 그거 해. 그거 하지 마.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싫어할 수밖에 없어요.
현대인들은 누가 간섭하는 걸 싫어해요. 아, 내가 알아서 한단 말이야. 이건 정답이잖아요. 그래서 개인주의가 점점 강해지고 자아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하려고 노력해요. 네, 자아를 찾아서 계속 가잖아요. 그럼 뭘 찾는 줄 아십니까? 현대인의 정신적인 질환이 많은 이유가 뭐예요? 그 깊은 곳에는요, 공허함밖에 없어요. 인간이요, 어떤 존재입니까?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존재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존재예요. 결국 그 깊은 곳에서 뭘 발견하겠습니까? 죄로 죽은 존재, 허물로 죽은 존재를 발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 공허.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무언가 밖에서 그 공허함을 채우려고 해요. 그래서 동호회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서 수다를 떠는 거예요. 사람들 통해 뭔가를 충족해 보려는 거예요. 그런데 그곳에서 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른 방향을 찾습니다. 극단적인 소비 성향이 현대인들이 나타나요. 저는 왜 사람들이 명품을 좋아하는지 이해를 잘 못했어요. 근데 왜 명품을 좋아하는지 아십니까? 그곳에서 뭔가 만족을 얻으려는 거예요. 사람들을 통해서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가 늘어나는 거예요. 채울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을 채우려고. 근데 그것을 채울 수 없잖아요. 그리고 계속 채우려고 해요. 끝이 없어요. 더 큰 집에 살아야 되고, 더 큰 차를 사야 되고, 더 멋진 옷을 입어야 되고, 더 멋진 몸매를 가져야 돼요. 그러면 뭐가 필요하죠? 소비하려면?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물질 마이너주의가 되는 거예요. 돈이 없으면 뭐예요? 사람이 죄송해요, 이런 표현을 찌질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돈을 벌어요. 그래서 또 소비하고 사람을 만나고. 하지만 밑 빠진 돌에 물 붓는 것처럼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부터 인간이라는 존재는 더 이상 만족할 수 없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것이 죽은 존재예요. 이런 존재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가서 진리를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예수만이 구원자이고 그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며 예수를 믿어야 영생을 얻는다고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물론요, 이 포스트 모던한 시대는요, 절대 진리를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포할수록 뭐예요? 우리는 더 외로워질 거예요. 우리는 더 외단성이 될 거예요.
우리의 삶은 더 도전을 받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비록 외딴 섬에 갇혔지만 우리는 더 이상 갇혀 있을 수 없어요. 아니, 오히려 공허하고 만족을 모르는 그들에게 가서 진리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나그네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도전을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외로운 섬과 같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나라에 이르기 전까지는 우리는 모험을 해야 할 것입니다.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이 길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외로울 때 친구가 되어주시고, 우리가 아플 때 우리를 치료해 주시고, 눈물 흘릴 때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성령님께서 우리를 붙들어서 우리로 그 나라에 이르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요, 비록 작지만 연약하지만 교회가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여러분에게는 믿음의 지체들이 있다는 사실을, 그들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실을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시고 교회가 우리와 함께하고 성도들이 우리와 함께한다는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이 고난의 길을, 이 외로운 길을, 순례의 길을 멋지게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저 멀리 배는 나의 시온성, 거룩한 곳 아버지 집, 내 사모하는 집에 가보사 한 방을 세웠네. 저 망망한 바다 위해 이 몸이 상할지라도 오늘이 곧 내일은 주복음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아득한 나의 갈 길 다가고 저 동산에서 편히 쉴 때 내 고생한 모든
주께서 아시리.
주께서 아시리. 빈들이나 사막
이 몸이 고날지라도
이 몸이 고날지라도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
빈들이나 사막에서
빈들이나 사막에서 이 몸이 고날지라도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사 날 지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